조선 남원부 관아 변학도의 생일잔치가 한창입니다.
자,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이들이여, 오늘은 본관의 경사스러운 날이니 실컷 즐기도록 하라.
술과 음식이 넘쳐나고 기생들의 춤과 노래가 이어지는 가운데 한 허름한 차림의 젊은이가 잔치에 들어섭니다. 때마침 형장으로 끌려 나온 한 여인이 있었으니 그녀의 이름은 성춘향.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그 기품만은 여전했습니다.
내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느냐?
이 몸이 죽어 100번 고쳐 죽어도 도련님을 향한 이 마음만은 변치 않을 것입니다.
그때 허름한 차림의 젊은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순간 잔치 자리가 숨을 멈춘 듯 조용해졌고 변학도의 안색이 창백하게 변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봄바람 살랑이던 어느 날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봄바람이 살랑이던 어느 날 남원 부사의 아들 이몽룡은 세상 시름 다 잊은 채 친구들과 함께 광한루를 찾았어요. 높다란 누각 아래서는 꽃잎이 흩날리고 그네 타는 아리따운 처자가 눈에 들어왔죠. 흰 비단 치마가 봄바람에 하늘거리며 나비처럼 펄럭이는 모습이 꼭 선녀 같았답니다. 이몽룡의 시선을 알아챈 하인방자가 능청스럽게 다가왔어요.
도련님, 저 아가씨가 누구신지 알고 싶으신가 봅니다.
허허, 네가 어찌 알았느냐?
아니, 도련님께서 아까부터 눈을 떼지 못하시는걸요. 저분이 바로 월매의 딸 성춘향이라 하는데 글재주는 말할 것도 없고 사군자의 음률까지 못하는 게 없다고 합니다.
이몽룡은 그만 자기도 모르게 탄성을 내뱉고 말았죠.
오오라, 저렇게 아름다운 분이 그런 재주까지 있단 말이냐?
방자는 씩 웃으며 한술 더 떴습니다.
도련님, 제가 한번 모시고 와볼까요?
뭐? 아니, 그건...
아이고, 부끄러워하실 것 없습니다. 제가 잘 아뢰어 놓겠습니다.
그날 저녁 춘향의 집 앞에서 이몽룡은 가슴이 터질 것만 같았답니다. 방자가 기특하게도 만남을 주선해 놓았거든요. 달빛 아래 나타난 춘향의 모습은 이몽룡의 숨을 멎게 했어요. 낮에 보았을 때보다 더욱 아름다웠거든요.
도련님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아니, 내가 더 영광이요. 아가씨의 자태는 달빛보다 더 곱습니다.
둘은 그렇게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르고 이야기를 나누었답니다. 춘향의 총명함과 따뜻한 마음씨에 이몽룡은 더욱 매료되었고 춘향은 이몽룡의 진중한 성품과 풍부한 학식에 감동했어요. 다음 날부터 두 사람은 자주 만나게 되었죠. 때론 광한루에서 시를 함께 읊고 때론 뒷산에 올라 꽃구경을 하며 서로의 마음을 키워갔어요.
춘향아, 나는 너의 신분에 전혀 개의치 않는다. 내 눈에는 오직 네 마음의 고귀함만 보이는구나.
도련님, 하지만 세상 사람들의 시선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야 뭐라 하든 내 마음만은 변치 않을 것이다. 나와 함께 해주겠지?
춘향의 눈에 맑은 이슬이 맺혔어요.
도련님, 저도 도련님의 마음을 받들어 평생 한결같이 섬기고 싶어요.
이몽룡은 매일 밤 춘향의 집 담장 아래서 서성였고 춘향은 창틈으로 그 모습을 훔쳐보며 미소 지었답니다.
도련님, 이러다 감기 걸리시겠어요.
괜찮다. 내 밝은 얼굴만 봐도 내 몸이 훈훈해지는구나.
아이, 도련님도 어서 들어오세요. 제가 귤차라도 한 잔 대접할게요.
달빛 아래 마주 앉은 두 사람은 시를 주고받으며 서로의 마음을 표현했어요.
봄바람에 꽃이 피니 그대 얼굴 생각나고 달빛 아래 그늘지니 그대 모습 떠오르네.
도련님의 깊은 정이 이 춘향을 감동시켜 청조 같은 이 마음이 오직 한 곳 날아가네.
이몽룡은 감동한 듯 춘향의 손을 꼭 잡았어요.
춘향아, 너의 시심이 이토록 깊을 줄이야.
도련님의 시에 비하면 제 것은 너무 서툴러서 부끄럽습니다.
아니야. 네 마음이 그대로 전해져와 더욱 아름답구나.
두 사람의 사랑은 날이 갈수록 깊어졌어요. 이몽룡은 매일 춘향에게 작은 선물을 가져왔답니다. 때로는 직접 딴 들꽃이었고 때로는 서울에서 온 비단과 노리개 같은 것이었죠.
도련님, 이렇게 매일 선물을 주시면 제가 어찌 감당하나요?
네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것, 그것이 내게는 더 큰 선물이다.
춘향 역시 이몽룡을 위해 정성을 다했어요. 손수 지은 약과를 만들어 먹이고 밤새 술을 놓은 버선을 선물했죠.
춘향아, 이게 뭐냐?
도련님 신으시라고 제가 밤마다 한 땀 한 땀 수놓은 버선이에요. 부디 이 버선처럼 제 마음도 함께 담아가 주세요.
그렇게 사랑을 나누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몽룡의 아버지가 갑자기 한양으로 발령을 받게 된 것이었죠.
춘향아, 내 반드시 돌아올 테니 날 기다려주겠니? 과거에 급제하여 너를 정식 부인으로 맞이하겠다.
도련님, 제가 어찌 도련님이 아닌 다른 이를 마음에 둘 수 있겠어요? 천년을 기다릴지라도 도련님만을 기다리겠습니다.
월매는 그 소식을 듣자마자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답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단 말이냐? 사또 자제라 믿고 내 딸아이를 맡겼더니 이제 훌쩍 떠나신다니.
월매는 딸의 방을 서성이며 한탄했어요.
늙은 것이 혼자 된 딸 앞날을 위하여 양반과 자제를 사위로 맞아들였더니 이제 와서 이게 무슨 일이란 말인가?
어머님, 제발 그리 상심하지 마세요. 도련님은 분명 약속을 지키실 거예요.
아이고, 이 철없는 거사. 한양 가신 귀공자들이 시골 처자 잊지 않고 돌아온 적이 있더냐? 세상 물정을 모르는구나.
춘향은 어머니의 말씀에 마음이 무너졌지만 겉으로는 강한 척했어요.
도련님은 달라요. 반드시 돌아오실 거예요.
월매는 딸의 순진한 믿음이 더욱 안타까웠답니다.
내 평생 기생으로 살며 남정네들 수없이 보아왔다. 달콤한 말로 꼬여 데려가서는 언제 그랬냐는 듯 돌아서는 것이 남자의 마음이거늘.
어머님!
그래, 내가 그리 믿고 싶다면 어미는 더 이상 말리지 않으마. 다만 이 어미 마음에 대못이 박히는구나.
이별의 순간 두 사람은 뜨거운 눈물을 흘렸답니다. 춘향은 이몽룡이 떠나는 길을 한없이 바라보다가 그만 기절하고 말았어요. 월매의 예감은 틀리지 않았어요. 이몽룡은 떠나기 전날 밤 춘향에게 반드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했지만 그 후로 소식이 끊겼답니다. 춘향이 보낸 편지들은 모두 한양 어딘가에서 잊혀졌고 춘향을 향한 그의 마음도 시간 속에 묻혀갔어요. 시간이 흘러 새로운 사또 변학도가 부임해왔죠. 그는 부임하자마자 온갖 악행을 저지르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에게 과도한 세금을 거두어들이고 뇌물을 요구했죠. 특히 관아의 기생들을 함부로 부리며 그들의 인권을 무시했답니다.
여봐라, 이 남원부에서 제일 이쁘다는 춘향이는 어디 있느냐?
대감마님, 그 춘향이는 이미 전 사또 자제분과 약혼을 하였습니다.
야, 천한 기생주제에 무슨 혼례야? 혼례는 당장 불러오너라.
변학도의 시선이 춘향에게 꽂혔을 때 춘향은 이미 불길한 예감을 느꼈다고 해요.
내가 그 소문난 춘향이로구나. 들어보니 글도 잘하고 예술적 재능도 뛰어나다던데.
소녀는 이미 혼인한 몸입니다.
허허, 기생의 딸이 무슨 혼인은. 오늘부터 내 수청을 들어라.
춘향이 거절하자 변학도는 더욱 집요하게 그녀를 괴롭혔답니다. 매일 밤 관아로 불러들여 회유와 협박을 번갈아가며 시도했죠.
내가 네 곁에 있으면 부족할 것 없이 살 수 있다. 비단 옷에 보석까지 내가 원하는 건 뭐든 다 주겠다.
소녀는 그런 것에 눈이 멀지 않았사옵니다.
이 오라사만 것이 너 같은 천한 기생의 딸이 감히 내 말을 씹어?
변학도는 분노를 참지 못하고 춘향에게 형벌을 가했어요. 매질은 하루가 다르게 더욱 가혹해졌죠.
이년아, 내가 끝까지 고집을 부리면 네 어미까지 고초를 겪게 될 줄 알아라.
어머님은 아무 잘못이 없으시니 그러지 마십시오.
그러면 네가 순순히 따르면 되지 않느냐?
하지만 춘향은 끝까지 굽히지 않았어요. 매를 맞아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도 변학도의 수청 요구는 완강히 거절했답니다.
이 몸이 10번, 20번 죽는다 해도 도련님 아닌 다른 이는 결코 모시지 않겠습니다.
변학도의 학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어요. 백성들의 재물을 빼앗고 무고한 이들을 옥에 가두었죠. 특히 춘향을 옥에 가둔 후에는 더욱 포악해졌답니다. 매일 밤 춘향이 갇힌 옥을 찾아가 회유했지만 춘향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어요.
내가 이리 아름다우니 내 어찌 포기할 수 있겠느냐? 지금이라도 내 뜻을 따르면 모든 걸 용서해주마.
차라리 이 몸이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절대로 따르지 않겠습니다.
변학도는 자신의 생일 잔치날 춘향을 처형하기로 결심했어요.
이 남원 땅에서 감히 나의 명령을 거역한 자가 어떤 꼴을 당하는지 내일 모든 백성이 보게 될 것이다.
잔치 마당은 온갖 음식과 술로 가득했고 기생들의 화려한 춤사위가 이어졌습니다. 변학도는 높은 자리에 앉아 득의양양한 표정으로 술을 마시고 있었죠.
여봐라, 오늘이 본관의 생신이니 춘향년을 끌어내어 처형하도록 하라.
순간 잔치 마당이 숨죽였고 옥졸들이 춘향을 끌고 나왔습니다. 온몸이 멍들고 피투성이가 된 춘향은 그래도 꼿꼿한 자세를 잃지 않았어요.
이 몸이 죽어 1000번을 다시 태어나도 도련님 아닌 다른 이는 결코 모시지 않겠습니다.
그때였어요. 구석에서 술에 취한 듯 흐느적거리던 허름한 차림의 거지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잠깐, 그 처형을 멈추시오.
뭐, 감히 누가?
과연 이 남원부의 관리들은 하는 일 없이 천하가 이리도 평안한가 보오?
저놈을 당장 잡아내라.
허허, 그럴 것 없다.
거지는 갓 속에서 어사화를 꺼내들었고 포도 대장의 형리들이 순식간에 관아를 에워쌌습니다.
암행어사 출두요! 천둥이 치듯 울리는 목소리와 함께 이몽룡이 어사복으로 갈아입고 나타났습니다. 순간 잔치마당이 발칵 뒤집혔어요.
아, 암행어사라니.
이분이 바로 전 사또 자제 이몽룡 대인이시다.
변학도는 얼굴이 창백해져 자리에서 엎드렸습니다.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변학도, 네 이놈! 백성들의 재물을 착취하고 무고한 이들을 옥에 가두고 양민을 학대한 죄, 무엇보다 충절이 있는 여인을 모해한 죄가 명백하니 어찌 변명할 테냐.
이몽룡은 포도대장에게 명령했습니다.
당장 이자를 체포하라.
순식간에 변학도와 그의 부하들이 옥새에 묶여 끌려갔습니다. 이몽룡은 춘향에게 달려가 그녀를 껴안았어요.
춘향아, 내가 늦어서 미안하다. 그대의 정절을 시험하려 함이 아니었소만 이 일을 마무리하느라 시간이 걸렸소.
도련님, 정말 도련님 맞으신가요?
그렇소. 이제 아무도 우리 사이를 갈라놓지 못할 것이오.
그때 백성들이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어사또 만세! 춘향이 만세!
이몽룡은 크게 외쳤습니다.
이제부터 남원부는 새로워질 것이다. 무고한 백성을 옥에서 풀어주고 부당한 세금을 모두 돌려주도록 하라.
월매는 딸을 부둥켜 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고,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우리 춘향이가 죽다 살아났구나.
방자 역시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이제야 말씀드리겠습니다. 도련님께서 암행어사로 오신다는 소식을 전하고 싶었지만 임무 수행을 위해 비밀을 지켜야 했습니다.
잔치마당은 이제 탐관오리의 생일잔치가 아닌 정의가 승리한 축하연이 되었답니다. 기생들은 기쁨의 춤을 추었고 백성들은 서로를 부둥켜 안으며 기뻐했어요. 그날 밤 광한루 달빛 아래서 이몽룡과 춘향은 다시 만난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그대는 나의 온전한 부인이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 둘은 영원히 함께할 것이요.
두 사람의 재회 이후 이몽룡은 춘향을 본부인으로 맞이했어요. 혼례식 날 온 남원이 축제 분위기였답니다. 세월이 흘러 두 사람 사이에는 귀여운 아이들도 생겼답니다. 딸아이는 어머니를 닮아 아름답고 총명했고 아들은 아버지를 닮아 의롭고 씩씩했어요. 이제 광한루에 봄바람이 불 때면 아직도 그네 타는 소리가 들리는 듯하고 달 밝은 밤이면 두 사람의 사랑이 담긴 속삭임이 들리는 것 같다고 합니다.